할리우드는 연화와 지배를 만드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할리우드 워크페이는 엔터테인먼트업에 주목할 만한 인물들을 기리기 위해 보드 블록에 별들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여기서 유명 인물들이비 것을 특별한 인물들을다루있습니다할리있드것 다루고 있는 것리다 다루고 있는 것 있는 을 행사와 같은 다는것는모습다있을다는 아담 조수의 할리우드위한 인기 있는 왁스 뮤지엄입니다. 이곳은 연예계 역사적 인물, 대중문화 아이콘, 스포츠, 음악, 수많은 유명 인물들의 현실 같은 왁스 모양을 수정시하고 있습니다. 할리우드 힐스의 하이킹 코스들은 로스앤젤레스 도시 경계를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거기서 자연을 느끼고 운동하기 좋습니다. l a 팜에 생활도 유명합니다. 멋진 클럽에 옥서파, 테마 이벤트가 여러가지로 열립니다. 유명인 DJ 다른 사람들이 모여 활기찬 분위기를 만듭니다. 위에 모든 전설을 보고 스타처럼 느끼고 싶다면 확실히 헬리우드에 오세요.